토트넘, 잔여 일정과는 관계없이 이미 승격은 결정돼 있습니다만 남은 경기들에서도 계속 이기면서 좋은 흐름을 이어나가야 되겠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경기는 피에스브이 에인트호번 대 토트넘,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케인 끊었습니다. 중거리 슛!
아,
수비의 빈틈을 노린 멋진 플레이였습니다.
상대의 실수를 슈팅까지 이어갔습니다. 아, 좋은 플레이예요.
토트넘 역습을 잘 버텼습니다.
방금 같은 마무리는 좀 아쉽네요. 상대를 도와준 거나 다름없어요. 좀 더 집중해야겠죠.
케인,
만들 수 있나요?
아, 기가 막힌 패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자, 오늘 경기의 키 플레이어는 어떤 선수가 될까요?
그바르디올입니다. 왼발을 쓰는 센터백으로서 뛰어난 패스 능력을 갖고 있는 선수예요. 주력도 좋고 높은 위치까지 올라가 공을 가로채는 등 영향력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공을 탈취한 뒤에 압박을 피하고 전진 패스를 넣어주는 장면을 기대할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역시 감독도 그 선수의 활약에 대해서 기대를 걸고 있겠죠. 사무엘 리누,
자, 멋진 드리블!
리누의 크로스. 피터 슈마이켈 직접 해결했습니다.
파울 선언되나요?
천천히 일단 공을 돌립니다. 말디니,
또 파울인데요.
경기 초반에 경고를 받습니다. 패스 빠집니다. 로드리, 주드 벨링엄 길게 뿌려줍니다.
아, 공수 전환이 빨라요.
잭 윌셔 공간으로 패스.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슛! 막아냈습니다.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아, 거의 들어가는 걸로 봤었는데 결정적인 세이브죠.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정말 멋진 선방이에요. 짧게 가네요.
메시! 마지막에 공을 건드린 쪽이 아, 골킥입니다. 카푸, 수비가 통했습니다. 뒷공간으로
여기 중요한데요.
패스를 차단합니다. 잘 봤습니다. 리오넬 메시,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파울 선언 나오나요?
해리 케인, 주드 벨링엄, 손흥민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사무엘 리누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리누의 크로스,
수비가 너무 많은데요.
셰브첸코, 토트넘 역습 찬스. 아, 잘 찼어요. 열렸어요. 슛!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슛! 선방입니다. 멀리 걷어냅니다. 카푸, 손흥민,
들어갑니다.
손흥민. 네, 이걸 수비가 막아냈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루메니게
자, 이거 있어요.
움직임을 슈팅! 추가골을 넣습니다. 한 골 더 달아납니다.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지금은 공간을 잘 활용했습니다.
네, 박스 안에서 침착하게 결정력을 발휘했어요. 패스 타이밍, 볼 컨트롤, 슈팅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했습니다.
토트넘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이 대 영입니다.
아주 좋은 흐름이에요. 팀 전체가 탄력을 받은 것 같거든요. 상대팀이 흔들릴 때 계속 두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프리킥 찬스.
골문까지는 약간 거리가 있더라도 직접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대로 슛!
다시 한번!
몸싸움으로 막아냅니다. 카푸, 아, 이 선수는 공격 작업에 참 보탬이 되는 선수인데요. 케인 오른쪽 측면으로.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베르고미, 사무엘 리노, 손흥민, 케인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제쳤습니다. 슛! 좋은 공격 전개지만 득점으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수비 라인 뒤쪽을 잘 노렸습니다.
이번에도 역습 상황이었는데요. 마무리가 안 됐어요.
네, 공을 빼앗은 뒤에 슈팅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계속해서 역습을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받을 수 있을지. 아, 끊어집니다. 로드리, 주드 벨링엄 들어갑니다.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측면을 노립니다. 토트넘 수비가 뭔지 보여줍니다. 아, 벗어났습니다. 슈팅! 골키퍼 선방! 슈마이켈 멋진 선방을 보여줬습니다.
잘 막았습니다. 반응 속도 대단했어요.
전반전 마지막 기회일 것 같은데요. 어떻게 될까요? 빠져들어갑니다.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어, 한준희 해설위원, 전반전 앞선 가운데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Quick reminder today, please have your entry tickets at hand as it's time to announce today's winning lottery numbers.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twenty-one, Son Heung-min.
자, 후반전 시작됩니다.
Number twenty-two, Wilshere.
토미야스 타케히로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Number twenty, Bukayo Saka.
끊어냅니다.
Coming on the field, number eleven, Neymar.
주드 벨링엄, 젠기스 윈데르
Number ten, Messi.
찔러줍니다.
Number fifteen, Under.
호베르투 카를로스, 주드 벨링엄 슈팅! 아, 좋은 시도였습니다. 주드 벨링엄 중거리 슈팅까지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여기서 흘러가네요. 호베르투 카를로스, 리오넬 메시, 셰브첸코, 젠기스 윈데르, 말디니, 리오넬 메시, 케인. 아, 이어지자 때립니다. 볼터치 이후에 슈팅까지 이어지는 동작은 굉장히 빨랐습니다.
와, 지체 없이 슈팅을 시도했습니다. 준비 동작 없이도 아주 강한 슈팅 보여주네요.
토트넘 겨우 한숨 돌렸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인이 안 맞아서 수비가 무너졌네요. 하마터면 실점할 뻔했어요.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루드 굴리트 빠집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카푸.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스루 패스합니다.
흐름 좋은데요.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주드 벨링엄, 리오넬 메시, 공 빼앗습니다. 받았는데요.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케인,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one thousand eight hundred ninety-eight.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리오넬 메시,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호베르투 카를로스, 셰브첸코.
들어갔어요.
토트넘 여기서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자, 프리킥 찬스.
킥이 좋은 선수죠. 직접 노려보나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nine, Kane. Number five, coming on the field, number six, Erling Haaland.
직접 슈팅! 골키퍼 날카로운 프리킥을 막았습니다.
Number seventeen, De Bruyne.
아, 좋은 선방이에요. 이 시점에 이런 선방 의미가 크죠?
Substitution in progress.
토트넘 아직은 더 선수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레이카르트, 굴리트,
자, 이건 있어요. 오, 좋아요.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뒷공간으로 슛!
헤더!
리오넬 메시, 리오넬 메시 파울 지적됐습니다. 굴리트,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네, 맞대결입니다.
스루 패스, 코너킥 주어집니다. 토트넘 코너킥 두 번째 처리합니다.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케빈 더브라이너 움직임을 봤는데요.
아, 좋은 오버래핑이에요.
토트넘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레이카르트, 파울로 말디니 인터셉트합니다. 레이카르트 찔러줬는데요. 제치고 나갑니다. 가브리엘 마르 슛! 정말 영리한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멋진 수비입니다.
피에스브이 에인트호번 또다시 빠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만 결정짓지 못합니다.
역시 역습에 능한 팀다운 공격 작업이었어요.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과정 괜찮았거든요.
케빈 더브라이너
음, 좀처럼 패스가 이어지질 않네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옵사이드가 아니군요. 네이마르의 크로스.
있어요!
좋은 헤더였는데요. 하지만 득점엔 실패했습니다.
측면에서 중앙으로 파고들었어요. 중앙 수비에 좀 더 신경을 써야겠는데요.
토트넘 폭풍 같은 역습 잘 견뎠습니다.
다행히 빗나가네요. 수비에 문제를 보이고 있는데 재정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Substitution.
토트넘 마지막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이 시간대에 베테랑 선수를 투입한다는 것은 선수들을 심리적으로 안정시키려는 의도로 보이죠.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에마뉴엘 뿌티, 하파엘 레앙, 리 딕슨 전방으로 갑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골대 정면 침투 패스 열심히 따라가 봤습니다만 슈팅까지는 하지 못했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찔러넣었습니다. 몸을 던지는 수비. 로베르토 바조.
아, 빠르게 나가고 있어요.
좋은 찬스. 제쳤습니다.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에마뉴엘 뿌띠, 루메니게. 토트넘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네, 주심이 주의를 주었습니다. 이 위치라면 직접 노려봐도 되겠는데요.
자, 여기서는 침착해야 되겠습니다.
아, 기회가 왔습니다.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자, 다시 뺏어옵니다. 오른쪽으로 길게. 젠기스 윈데르, 네이마르 뚫습니다. 앞쪽을 봤는데요. 루메니게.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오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 총평 부탁드리겠습니다.
드리블 돌파로 수비 진영을 무너뜨리면서 찬스를 만들어낸 전략이 주효했어요.
네,
And a quick announcement for the benefit of anybody who has found themselves a little lost today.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Please look at the screen.